안녕하세요. 가람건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지은 A 프레임 주택을 시공 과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A 프레임 주택은 지붕 각도가 보통 한 육십오 도 정도 돼요. 그래서 이쪽 북유럽의 뭐 핀란드나 그 스위스 이쪽으로 눈이 많이 오는 그 북유럽에서 굉장히 A자로다가 집을 많이 짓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강원도 쪽에 전원주택의 어떤 A 프레임 주택을 시공을 하면 주변 환경과 잘 어울리는 그런 주택이 되겠다 싶어 가지고요. 음, 그런 로망이 있어서 준비를 했다가 올해 세 동을 제가 시공을 했습니다. 그 시공 과정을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다가 편집을 했는데, 완공해 놓고 나서 보니까 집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A 프레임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외관이 수려하고 예쁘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붕과 벽체를 한 번에 시공을 하기 때문에 공기가 많이 짧아진다는 거예요. 공기가 많이 짧아지니까 전체적으로 음, 주택 시공비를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근데 이게 지붕의 높이가 뭐 가운데 기준으로 한 칠 미터 오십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시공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어려운 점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어, 높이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치 어떤 아시바를 댄다든지 시공하는 데 있어서의 단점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음, 외벽이나 지붕은 전부 다, 어, 징크 판넬로다가 마감을 했습니다. 경량 각관으로다가 골조를 짜고, 지붕 판넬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징크 판넬, 그 다음에 옆에 외벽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징크 판넬로 외부를 마감한 A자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골조 위에 지붕을 판넬을 덮으면 집의 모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공사 기간은 이게 지금 이 주택이, 어, 일 층은 십일 평이고 이 층은 여섯 평 주택인데, 우리나라 그 건축법에 보면 다락에 대한 그 규정이 평균 고가 일 점 팔 미만이면 다락으로 갈 수가 있는데, 이 집을 짓다 보니까 이 층 고가 너무 높아가지고 다락으로는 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 층이 십일 평이고 이 층이 여섯 평입니다. 그 일 층에는 현관, 그 다음에 주방, 거실, 화장실, 보일러실이 있고요. 이 층에는, 어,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좀 널찍한 공간이 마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A 프레임 주택을 저도 처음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연구를 좀 많이 하게 됐는데, 시공을 하면서는 조금씩 그 뭐 수정을 해가면서 시공을 했습니다. 뭐 크게 저긴 아니지만 내부의 어떤 공간 활용이라든지 지붕의 어떤 그런 각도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처음에 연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 층으로다가 시공이 되다 보니까 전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소방관 진입창이 필요합니다. 소방관 진입창이 필요하고, 지붕에는 이제 징크 판넬을 이백오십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했지만 중간에 오십 밀리미터의 공기층이 있고, 거기에다가, 어, 오에스비 합판을 치고 뭐야 석고를 치고서 도배를 했기 때문에, 음, 지붕의 어떤 그 벽체는 삼백 밀리미터가 훨씬 넘더라고요. 그래서 단열은 충분히, 어, 강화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벽체에다가는, 음, 요렇게 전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판넬에다가 열반사 단열재를 시공을 했어요. 결로도 방지도 하고, 어, 단열을 한층 더 강화시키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어, 기초서부터 정화조 묻는 것서부터, 어, 기초 작업까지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사 인이 작업을 해가지고 네 사람이 해서 음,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려서 어, 마무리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부에는 어, 일본산 삽목으로다가 외장재를 마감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음, 살구나무 색으로다가 오일센을 칠해가지고 색깔이 아주 화려한 색깔이 나도록 외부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주택을 짓는데 뭐 건축 자재하고 인건비하고 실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목조로 짓던 경량 철골로 짓던 뭐 조립식으로 짓던 농막이 아닌 정식 주택에서는 평당 오백만 원 이하로는 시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또 더더군다나 이제 소형 주택인 경우에는 평당가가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시공 기간도 한 달 안에 끝내기에는 뭐 굉장히 바쁘고요. 보통은 한 달 이상 걸리는 그런 시공 기간인데, 저희는 이쪽에다가 요 주택 단지에다가 다섯 동을 동시에 시공을 했기 때문에 어, 공정별로다가 인원이 투입이 돼서 어, 평당가를 좀 낮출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부분은 어, 평당 한 오백만 원이다 라고 보셨을 때 순수 건축비는 뭐 한 팔천에서 팔천오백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마당에 주차장과 잔디까지 다 심어서 완전히 어, 주택이 마무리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위쪽으로도 한 채가 보이고 있는데, 일단 뭐 상당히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시골 전원주택에 맞는 아름다운 주택이 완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뭐 주택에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많이 살펴보시고서 어, 연구를 좀 하셔서 아주 멋진 전원에다가 멋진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요 시공 사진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요 구경하러 오셔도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주소 남겨드릴게요. 가람건축입니다. 감사합니다.